안녕하세요. 오늘 리블룸 원장 박영주입니다. 오늘은 실리프팅 시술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술 대상자는 육십 세 여성이시고요. 평소에 리프팅 시술은 꾸준하게 하셨던 분이세요. 실리프팅을 마지막으로 하신 건 한 오 년 전이시고, 이제 앞에 중요한 행사가 있으셔서 조금 더 리프팅을 더 하고 싶어 하셔갖고 이제 진행을 하게 됐어요. 사실 너무 라인이 좋으신 편이긴 한데 턱선 라인, 이런 마리오네트 라인을 보강하고 안면부, 그리고 이중 턱선 라인 조금 턱선을 달라붙이기 위해 시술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이제 뺑뺑하게 당기게 되면 말씀하시거나 할 때 불편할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가 좀 무거우신 편이기 때문에 위쪽에서도 한 방향으로 당기기보단 두 방향으로 당기셔야지 조금 더 자연스러우시면서도 실리프팅을 하시고 불편한 느낌이 좀 덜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들어서 어떻게 얼굴이 변하는지. 이중턱 많이 있지는 않으신데 여기 턱선을 조금 더 고민이신 부분이 있어서 디자인하도록 할게요. 이제 그려놓는 거는 이 안에서 이제 안전하게 시술하기 위해서 그려놓는 거예요. 시술 시간은 줄수에 따라 다르긴 한데요. 보통 한 여덟 줄 정도 하신다고 하면 십 분에서 십오 분 내외로 걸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통증 같은 경우에는 좀 많이 무섭다고 생각하셔서 수면으로 이제 원하시는 분들도 가끔 계시기는 한데, 하고 나시면 어, 굳이 수면으로 할 필요 없다 하실 정도로 괜찮다고는 하시고, 오히려 이제 실을 할 때보다 마취하실 때가 조금 더 불편하다고 말씀하시긴 하거든요. 마취제 자체에 이제 산도가 들어있기 때문에 그 찌릿찌릿한 느낌이 불편해 하시긴 하고, 이렇게 실이 아무래도 장력에 의해서 좀 땡김이 있다 보니까 불편감이 좀 있으실 수 있고, 그런 통증은 한 달에서 두 달까지도 지속되실 수 있어요. 준비되셨나요?
맨정신으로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laughs> 시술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어리신 분들도 오시긴 하는데 그런 분들한테는 정말 추천드리지는 않고요. 여러 리프팅 레이저를 했는데도 내가 좀 탄력감이 좀 떨어진다, 그래서 좀 지지 효과를 좀 더 받고 싶다 할 때 하는 게 실리프팅이시기 때문에 한 사십, 오십 대 넘어서 이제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아니면 결혼식이라던가 중요한 행사가 딱 남아있는데 좀 나는 좀 올라붙는 느낌을 갖고 싶다 하시면 이제 실리프팅 추천드리죠. 얼굴이 너무 많이 부으실 수 있어서 마취제를 충분하게 쓰진 않아요. 신경통증이 있는데 무시하고 실을 넣게 되면 신경 손상이 되는데 그게 오래 가시거든요. 실은 녹는 데는 육 개월에서 십이 개월 정도 소요가 되실 수 있고요. 유지기간은 십팔 개월 이상 말씀드리긴 하거든요. 즉각적으로 좀 올라붙는 게 보이죠?
일상생활 하시는 데는 전혀 문제는 없으세요. 그런데 뭐 입을 아 벌린다거나 할 때 조금 땡기는 느낌은 있으시죠? 그냥 불편하다? 장력이 있기 때문에 즉각적으로 올라붙는 효과는 붓기 빠지시고 나면 한 일주일에서 한 달 정도부터 바로 느끼실 수 있고요. 그게 그냥 끝은 아니고 피디오라는 성분이 분해되면서 차오르면서 한 계속 한 육 개월 이상도 지속적으로 올라붙는 느낌이 있으실 거예요. 이게 분해 시점이 좀 빨라서 짧게 끝나는 거 아니냐, 그래서 일 년마다 해야 되는 거 아니냐 하시는데, 실질적으로 하시는 분들 보면 한 이 년에서 삼 년 사이로 오시는 것 같아요. 매년 하실 필요는 정말 없어요. 이렇게
어, 괜찮아요.
어... 오늘 시술은 잘 끝나셨어요? 많이 아프진 않으셨어요? 참을만 하셨나요?
네.
<laughs> 잔붓기까지 빠지시는 데는 한 달 정도 걸리실 거지만 그냥 큰 붓기는 한 이, 삼 일에서 일주일 이내로 호전되실 거예요. 붓기가 다 빠졌다고 해서 실이 아예 안 느껴지시는 건 아니고요. 예민하시는 분들은 한 두 달까지도 입 안쪽에 이물감이 느껴지실 수 있어요. 실은 가장 조심해야 될 게 감염이에요. 그래서 술이나 담배, 사우나라던가 운동을 너무 많이 하신다거나 이런 건 조금 일주일 정도는 피해 주시는 게 좋고, 병원에서 드리는 항생제 꼭 다 드셔주셔야 돼요. 오늘 실리프팅 보여드렸는데요. 모든 리프팅이 실리프팅으로 귀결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얼굴형에 따라서 이제 리프팅 레이저가 더 좋으신 분들도 있고, 또 아니면 기간에 따라서 실리프팅이 먼저 필요하신 분들도 있는데요. 리프팅 결정하시기 전에 꼭 상담 받아보시고 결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